사마천의 사기가 알려주는 운이 바뀌는 네 가지 징조. 하나, 운이 바뀔 때 가장 먼저 주위 사람이 달라진다. 유방은 술꾼과 건달로 살던 시절이 있었지만 장량, 소하, 한신 같은 인재들을 만나며 천하의 주인이 되었다. 둘, 운이 열리는 시점에는 과거의 인연이 더 이상 맞지 않는다. 한신은 초나라에서 홀대받다가 홀연히 한나라로 옮겨 유방을 도우며 대장군으로 성장했다. 셋, 환경이 바뀌면서 스스로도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된다. 범저는 장사꾼으로 숨어 지내다가 기회를 만나 군사로 나서서 진나라의 명재상이 되었다. 넷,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순간 운도 함께 돌아온다. 초나라 장군 굴원은 유배와 좌절 속에서도 이소경을 남겨 후대에 영원히 기억되는 문학의 거인이 되었다. 사람의 운은 어느 날 갑자기 바뀌지 않는다. 사람, 관계, 도전, 회복 네 가지 징조가 나타날 때 그것은 이미 운명이 새로운 길로 열리고 있다는 신호다.